스튜디오에서 하던 reformer 운동을 그대로 렉스파의 필라테스 가정용 reformer를 소개합니다. 집에서 운동하기 좋아하는 홈트족들을 위한 독자적인 기술로 헬스 기구들을 꾸준히 연구 개발하는 렉스파는 제품의 품질과 독창성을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인정받아 미국, 뉴질랜드, 중국 등 세계 십일 개국으로 수출하고 있는 글로벌 헬스케어 전문 브랜드인데요. 최근 필라테스를 대표하는 운동기구 reformer를 가정용으로 출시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리포머는 스프링의 원리와 자신의 체중을 활용해 몸의 모든 부위를 자극해주기 때문에 근력을 강화해주고 체형 교정, 유연성, 코어 강화에 도움을 줘 건강하고 균형 있는 몸을 만들어주는 운동기구로 전문 스튜디오에서만 만날 수 있었던 reformer 기구를 렉스파에서 재현해 장소, 시간, 날씨, 그리고 높은 비용에 구애받지 않고 집안에서도 자유롭게 운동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렉스파의 필라테스 리포머는 자신의 몸 컨디션과 운동 레벨에 따라 강도를 총 사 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 고강도 스프링과 무게감 있는 도르래바가 장착되어 있어 어떤 동작이든 기구가 탄탄히 잡아주기 때문에 힘은 적게 들지만 효과는 높여지고 로프 길이 조절 스트랩을 사이즈에 맞게 조절하면 키 백사십 센티미터의 여성부터 백팔십오 센티미터의 남성까지 누구나 자유롭게 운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넓은 폭과 길이로 최대 하중 백 킬로그램까지 견딜 수 있도록 견고하게 만들어졌고 운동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층간소음, 바닥의 흠집 걱정을 줄여주기 위해 층간소음 및 흠집 방지 매트가 함께 제공됩니다. 손잡이나 캐리지, 어깨받이 등 우리 몸이 직접적으로 닿는 부분들은 신체 접촉 부분 독성 테스트를 통과해 유해물질 걱정이 없고 운동이 끝난 후엔 폴딩 기능으로 콤팩트하게 접을 수 있고 바퀴가 있어 이동이 쉽고 공간 활용이 자유롭습니다. 만약 reformer 운동을 처음 접하는 초보자들이라면 필라테스 전문 강사가 알려주는 다양한 운동법을 초급, 중급, 고급으로 난이도가 분류된 큐알코드 동영상으로 만나볼 수 있어 혼자서도 걱정 없이 reformer 운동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운동할 수 있는 집안의 건강한 생활 매니저 렉스파의 필라테스 reformer. 이제 찌뿌둥하고 뻐근했던 몸과 작별하고 균형 잡힌 몸매, 생기 넘치는 활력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